뚝 그칠 정도였다니까.
어머.
우리 또 세탁기 있잖아, 세탁기. 응. 그러면 젓가락, 숟가락, 젓가락이 더 있어. 설거지, 물 아끼려고.
이제 저걸 좀 고치고 싶어요.
오. 아유, 음식 잘하시는 분이네.
어머.
오, 뭐야.
어우.
냄비째로 어디가? 화장실?
응?
어, 저기다 오물 버리시면 안 되는데 버리시는 거 아니고?
뭐지?
뭐야 저거?
따로 음식은 아니실 테고.
시키시나?
뭐 안 먹어요?
아직도 있네. 불을 안 켜시네요.
아니 거기서 해라. 좀 걸릴 텐데.
아.
우와.
어머.
이야, 어머. 이야, 다, 어머.
그 물 하나로 지금 다 하신 거야.
하나로 요 한 바가지로. 야, 절약 정신 대단하시다.
어머.
응, 어서 씻어.
응. 야, 가.
그 이 집은 그거 쉬, 이거 그 샤워 부스를 안 써.
음, 애들 너무 착하다.
착하다.
그래도 엄마가 알려준 대로. 어머, 어머. 발까지?
옛날에 저랬었잖아.
맞아요.
왜? 축구는 축구 어때?
저렇게 하기까지 또 얼마나. 야.
으이씨. 뭐라고? 아니야.
어머, 핸드폰 후레쉬.
에?
아우.
뭘로
저걸 보고 바르셔야지.
머리 아홉 달린 개 부른다 하면 아기들도 울음을 뚝 그칠 정도였다니까.
아니. 어머.
내려와 예쁘기로 소문난 새색시를 잡아갔어.
이렇게 맛있는 사과파이를 누가 두고 갔지? 어? 누가 두고 갔을까요?
네.
버리고.
어머, 아빠는 옷장 정리도 하세요?
어?
안녕하세요.
뭐야?
잘해줬나?
아이고.
왜 왔어?
아유, 아버님 인상 좋아 보이신다.
왜 왔어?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형아, 저기 앉아 있어요.
양방에.
네.
승희야, 형이 뭔데 이거? 이거 언제 저 건데? 어? 이거 초등학교 거 아이가 이거?
네?
어?
지금도 맞을걸 저기 놨더라.
뭐라도 이거 버려라. 또 초등학교 입어도 짜증 입는데 속옷을. 아니 오늘 진짜 아니다 진짜.
아, 왜?
심각한 거다.
아니 멀쩡한 걸 왜?
아 뭘 뭐 먹잖아. 초등학교 입어도 이제 이십, 삼십 년 동안 입었다 저거를.
아 왜? 이게 왜 여기서 나오는데 근데?
아 대단하다 진짜.
아니 왜?
아, 삼십, 아 빨리 그, 나와 버리게. 빨리 나, 내, 빨리 줘.
아, 아 내가
아 저거 저거 저 버려 버려 이제 버릴 거야 이제.
아니 이건 내 거야. 내가 애장.
뭐 애장 애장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빨리 빨리 줘.
나의 추억이야 나의 추억.
헛소리하지 마. 버려 버려.
아 왜?
아 배, 버려 좀.
내가
아이고.
난리야 난리. 딸. 가족들이 다 싫어하면 안 해야 되는 건데.
음.
이제 저걸 좀 고치고 싶어요.
어, 잘했어.
맞아 맞아. 아.
네 명 있어도 나만 지금 아끼고 있잖아. 다들 아끼는 게 하나도 없어.
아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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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쓰는데 얘기해봐.
저런 것 때문에 싸우시는
뭐 쓰는데?
그렇지.
얘기를 해봐.
못 쓰게 하면서.
그러면.
그래, 뭐를 막 풍덩풍덩 써서 안 아낀다 카노.
그거는 승희 아끼는 게 아니다 그거는.
어.
아, 친정어머니도.
좀 지나친 거다.
성서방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아 이거 내가 뭐 좀 문제가 있다 이래 생각하고 안 해야 돼.
아니 솔직히 내가 직장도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맨날 아니 나는 진짜 너 월급도 진짜 쥐꼬리만 해가지고 맨날 뭐 특근비도 안 주고 어?
거기서 왜 직장 왜 나오는데? 이거 어?
그래서 내가 대, 미래를 대비해서 뭐 하나라도 좀 해라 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난 너무 답답해 그게.
어. 당장 안 해야 되는 기고 어?
어.
마음먹은 즉시 좀 바꿨으면 좋겠다.
그럼 좀 돈 좀 많이 벌어와라. 돈 좀 많이 벌어와.
돈이
맨날 쥐꼬리만 이렇게 벌어와가지고 어? 내가 그래서 좀 뭐라도 좀 해보라고. 아빠한테 좀 배우라고 했잖아.
에? 또 비교해서 얘기하지 마라.
비교하는 것보다 뭐 미래를 위해서 언제 잘릴지도 모르는 파리목스 어?
아.
좀 제대로 좀 해보라고. 좀 발전적으로.
네같이 그래 발전적으로 못하는데 네가 발전적으로 못하잖아. 그래갖고는 안 돼.
네.
대화가 잘 안 되고 이제 자녀 양육 부분에 있어서 되게
음.
음.
갈등이 좀 있었고, 대화를 하게 되면 이제 싸움이 되니까 그냥 아예 입을 닫아버리는 거예요.
갈등이 있었고. 네. 아, 그러셨구나.
와이프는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얘기를 할 때 무조건 비교식으로 해요.
어.
비교식.
아, 비교.
다른 아빠들은 학교 회사 갔다 와서 다른 뭐 투잡하고 뭐 이런다는데 너는 뭐 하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우리가 뭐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투잡할 그런 때도 아니고 또 애들이 어리니까
음.
시간도 중요한데 아이랑 보내는 시간.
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얘는 책을 딱 주면서 이거 보고 해라 이런, 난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은데 욕을 하고.
남편도 성향이 워낙 다르니까 저는 조금 뭔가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 미래지향적인 사람인데 현실 안주형인 거예요.
아.
그냥 지금
완전 다르시네.
쉽게 생각하면 생각 없이 산 것 같고 조금이라도 그래도 좀 호응해주고 같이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없으니까 정말 이럴 거면 진짜 차라리 따로 각자의 삶을 사는 게 나은가.
생각 없이 산 것 같고
아이고.
근데 애들 때문에 또 그것도 쉽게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.
음.
열심히 뭘 안 하나 주말만 출근하면.
아, 죽겠어요. 뭘 하지. 타고 오면서 주말 수동비도 안 주면서 왜 특급비도 안 주고 어? 연차도 못 쓰는데 왜 이걸 꾸지꾸지 다니냐. 알잖아, 알잖아. 항상 하는 말이 한 달에 천만 원도 못 벌면서.
궁금한 게 너네, 너네 집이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, 솔직히.
전혀 어렵지 않죠. 난, 난 그래. 전혀 맞아. 상, 상대 아저씨 내 우리 빚도 없어. 어, 빚도 없고 솔직히 말해.
어, 그러니까. 근데 니처럼 빚도 없이 집 가진 사람 별로 없거든.
진짜 없어요.
그럼 그만큼 니나 재입 씨가 노력을 했다는 건데.
음.
도대체 왜 그렇게 무엇이 안 맞아서 싸운지 내 이유를 모르겠다니까.
그러니까.
아니요. 그러니까 내가 요즘 집에 들어가면 딱 집에 들어가잖아. 화장실, 화장실 먼저 물 내려. 변기 내리고. 왠지 알아요?
왜요?
딱 열면 차 있어.
아우.
소변과 대변에 차 있어. 애들한테 그저께 소변 넣으면 그 놔둬라 하지 마라. 그 애들 대변 넣으면 놔둬라.
아.
그럼 아들은 그런 거에 대해 불만 없어? 애기들은?
그 그것 때문에 어렸을 때 많이 애들이랑 많이 싸웠다. 우리 또 세탁기 있잖아, 세탁기.
응.
그러면 젓가락, 숟가락, 젓가락이 돼 있어. 설거지 물 아끼려고.
어머머머머머머.
이게 물 내려가잖아. 처음에 세탁하면요. 물 내려가면서 이렇게 씻기잖아. 위에 위에 그 세제통 세제 누르는데 계기가 아니라 원래 그랬어요. 네, 그 뭐, 진짜 진짜 처갓집도 가고 막 그랬잖아요. 그 처남이 한번 얘기하더라고요. 이만한 종이도 얼굴 뭐 닦는 게 있잖아요. 화장 안 와서 이제 벗기는 거 닦잖아요. 그걸 이제 버리, 버려야 되잖아. 안 버리고 나중에 그거 다시 재활용 다 쓰는 거야. 옛날부터, 옛날부터 그랬대요. 거의 음. 옛날부터. 지금 좀 더 심한 게 또 뭐냐면 일반 테이프 있잖아, 테이프. 택배, 택배나 뭐 오면 테이프가 붙어 있잖아. 그 방바닥에 붙여놔.
왜?
나중에 머리카락이나 없으면 그거 다 붙여놓고 그 떼려고. 그 생활 속에서 많이 터지지. 근데 그게 생활 속에서 많이 터지면 그게 애한테도 그대로 가.
자기 본인 습관을 그대로 강요한다 이거잖아.
그렇죠. 그 큰 애도 이제 나은 거야. 근데 나중에 애가 큰 애가 어떻게 될까? 중학교 올라가고 어떻게 될까? 더 심해지 싸우고.
아, 그럼요.
하나하나 생활 속에 하나하나 다 따지고.
아이고, 아버님도 걱정이 많으시겠다.
금쪽이는 장래 희망이 뭐야?
축구선수.
세리머니 보여줄 수 있어?
어. 어. 뭐더라? 맞나? 어.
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
모르겠어.
음.
어, 생각해본 적은 없어. 깨끗한 물 쓰고 싶어.
아.
어, 샤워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물 많이 쓴다고 하지 말라고. 엄마가 왕이니까 우리 집에서.
어.
엄마랑 있을 땐 어때?
무서워. 무서워. 아빠가 보고 싶어.
아이고.
또 뒤집으면 어떡해. 아니, 아빠가 또
아빠 내, 내잖아. 그럼 니지.
그러니까 전기랑 물이라든지 그런 거는 어, 평소에 잘 아껴 써야 돼. 물이 안 나온다 생각해봐라.
따로 살면 좋을 것 같아요.
어머나, 얼마나.
그냥 따로 살면.
소원이 뭐야?
가, 가지 시, 가지지 말고 그냥 있는 거, 어, 그냥 평정한, 그냥.
어.